이슈체크 시간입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정부의 지원 사업은 선정되기도 어려울 뿐더러 사업 이후엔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보도를 연속으로 해드렸는데요. 오늘 이 문제를 취재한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선 문제점에 대해 어떻게 발생한 건지 간략하게 요약해 주시죠.
네, 전통시장은 열악한 시설 개선 등을 하기 위해서 정부의 각종 지원 사업에 공모를 합니다. 이 공모에 선정되면은 적게는 수억 원에서 많게는 수십억 원의 사업비를 받아서 여러 사업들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사업이 종료된 이후에 관리가 안 되고 있다는 문제점을 지적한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그리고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건지도 궁금한데요.
네, 일단 이런 사업들의 기간은 지원 규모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적게는 이 년에서 길게는 오 년 정도 이렇게 걸립니다. 어, 그런데 각종 사업들이 일, 이 년 이내에 예산을 사용이, 예산을 사용해서 집행이 완료되어야 하는 건데요. 어, 그 이후 운영이나 관리해야 되는 비용은 따로 있지 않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당시 설치된 조형물이나 이런 시설물들이 낡고 또 이렇게 당장 교체나 철거가 필요해도 손을 댈 수 없다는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요. 제가 취재한 동상이라든지 그리고 또 시장 천장에 달린 이런 조형물들이 오래되, 오래되어서 이렇게 낡아서 부식이 되고 또 사고 위험이 있어도 사업 기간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상인들이 마음대로 손을 댈 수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사고 위험까지 있는 시설물을 방치한다는 건 문제가 심각한데요. 음. 철거는 하라고 승인을 했다고 하는데 조건이 있었다고요.
수영구청이 중기청으로부터 받아서 상인에 보내온 문서에는 철거는 하되 나중에 지원 사업에 다시 재공모할 때 페널티로 적용할 수 있다, 작용할 수 있다라고는 답변을 받은 겁니다. 상인들은 다음 지원 사업에는 공모조차 하지 말라는 말과 같다면서 푸념했는데요. 상인들은 이런 페널티보다는 현재 지원 사업 공모 기준이 너무 까다로워서 신청서조차 내기 어려운 실정이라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를 보니까 신청 조건에 시장 상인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상인회에 가입해야 하고, 가-, 가입돼 있어야 하고, 그다음에 온누리 상품권 감액률도 역시 팔 퍼센트 이상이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건물주에게, 어, 임대료를 오 년간 동결하거나 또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인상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상생협약서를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명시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세한 규모의 뭐 작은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건을 뭐 따를 수기가 좀 쉬-, 쉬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시장은 그런 협약서를 솔직히 건물주로부터 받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의 규제 같으면 조건이면은 신청조차 하지 말란 것과 같다고 상인들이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중기청에서 이렇게 사업 공모 기준을 어렵게 잡는 이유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도 궁금하고요. 상인들은 사업을 추진할 때 어떻게 진행되기를 바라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사실 그 중기청 외에도 산하기관 등에서 전통시장을 지원하는 사업들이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전통시장에 이렇게 같이 지원하기란 솔직히 쉽지도 않고요. 또 중복 지원도 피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적재적소에 지원이 돼야지 그 효과도 크겠죠. 그래서 선정 기준, 기준이 까다로울 수밖에 없다는 설명입니다. 또 그 사업에 선정된 후, 된 후에 관리는 당연히 상인이나 지자체에서 어, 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사업을 추진할 때 존치기간 등의 그런 의무사항 등을 꼼꼼히 따져보고 진행을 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또 하지만 상인들 입장에서는 사업을 진행할 때 이렇게 그 참여가 솔직히 어렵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도 아닌데다가 가게 운영도 힘들기 때문에 사실상 이래 사업단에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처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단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요. 사업단을 이끄는 전문가들이 상인들과 꾸준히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일을 추진하고 또 사업이 끝난 후에도 관리나 운영을 상인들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마련하고 또 한편으로는 중기청이나 이런 지원 부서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한 규제 완화와 정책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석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